은희 팀장님 그리고 헤어의 유경쌤 반갑습니다.
와, 아, 저 얼마 안 돼요. 13만 이랬는데 언니가 뭐? 제 기우쌤이 제 선생님이어가지고 좋아한 적이 있는 것 같네요.
그 유명한
유나 언니를 처음 메이크업 했을 때.
그때 떨렸다.
응.
네, 가보겠습니다. 스탠바이.
네, 아나리티비 오늘은요, 제가 집 미케르 다음으로 가장 많이 들락거리는 곳입니다. 과연 어디냐면요, 헤어 아티스트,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정말 최고의 실력자들이 모여있는 곳 위위 아뜰리에를 찾았습니다. 와! 준비되셨나요? 자, 메이크업부터 소개할게요. 자, 메이크업의 은희 팀장님 그리고 헤어의 유경쌤 반갑습니다.
와, 안녕하세요.
지금 이미 뭐 오, 유경이다 유경이 그러면서 다 아실 건데, 유경쌤은 유경몬이라는 유튜버이기도 하고요.
네네. 네, 맞습니다.
우리 은희쌤은 쑥스러움이 많고 <laughs> 내성적인 아이라서 아직까지 유튜브는 없지만
네.
편안한 분위기로 오늘 잘 이끌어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은희쌤이랑 나랑 한 지는 거의 2년 차 되어가고 같아요.
언니 그래도 저희 2년 된 것 같아요.
진짜. 그 유경님이랑은 거의 1년쯤 돼가는 것 같아요.
네.
그쵸?
저는 사실 언니 머리를 처음에 해드리진 않았는데 많이 해드리면서 되게 가까워졌어요. 그래서 언니가 이제 앞치마에 유경몬이 써져 있으니까 근데 거기 유경몬은 뭐야?
맞아. 맞아.
이래서 아, 저 사실 이제 유튜브 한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이래서 너 유튜브 뭐 몇만인데? 이래서 아, 저 얼마 안 돼요. 13만 이랬는데 언니가 뭐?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? 이러면서 너무 신기하다면서.
와, 난 진짜 그날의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찾아보게 됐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리고 동영상 편집도 되게 잘하더라고요.
네네.
빠르게. 좀 똑바로 하란 말이야.
편집자님 사랑해요. 저는 언니 처음 봤을 때 엄청 이런 성격인지 몰랐거든요.
응.
막, 우리 유경모 막 너무 사랑스럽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처음에는 그냥 웃지도 않으시고 약간 도도했단 말이에요. 엄청. 그래서 저는 진짜 무서운 사람인 줄 알고 처음에 머리 해주는데 엄청 떨렸거든요. 근데 점점 머리를 해드리는데 전혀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어요.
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유가 있어요. 네, 전혀 아니에요. 말을 안 하면 좀 차가워 보이는 성향이 있는데 전혀 아니죠.
전혀.
조용했어.
언니 만났을 때는 진짜 반수면 상태였어요. 밤새고서 바로 언니 촬영 갔어요.
<laughs> 아, 맞아.
언니 예.
첫날. 맞아, 맞아.
새벽 5시 스케줄이었어요. 언니 처음 왔을 때.
맞아. 내가 여기 정말 샵에 5시에 와야 되는 스케줄인데 처음 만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그때만 해도 코로나 되게 심할 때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얼굴도 안 보여주고 진짜 이러고 했었어.
마스크 괜찮냐고 물어본 거예요. 아, 언니 죄송해요. 제가 밤새고 와갖고 하는데
그래도 예쁘게 나왔어요. 진짜.
거의 반수면 상태였어요. 죄송해요 언니. 첫 만남을. <laughs>
그러니까 기억나네요. 내 첫인상도 딱히 없겠네요. 졸렸지?
아, 그래도 제가 고객님 계신데 어떻게 그 언니 얼굴 안 봐요. <laughs> 근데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지? <laughs> 언니, 아니, 메이크업을 언니 어떻게
난감했단 얘기야? 와, 야, 유튜브라고 막하네 방송.
귀가 굉장히 빨개지셨어요, 지금.
그러니까
<laughs> 진실이구만, 진실이야.
굉장히 레드, 레드.
아니, 그리고 제가 또 구독했단 말이에요, 우리 유경몬 거를. 근데 그때 너무 놀란 게 롤렉스 시계를 사가지고 그거를 선생님한테 선물하는 게 나왔어요.
네. 맞습니다.
선생님이 누구시죠?
제 기우쌤이 제 스승님이어가지고.
그 유명한 기우쌤의 수제자.
네. 네, 맞습니다.
근데 좋아하시던가요?
막 입꼬리가 귀에 걸리셔가지고.
아, 스승님을 향한 존경과 이런 거를 표현하는 건 너무 좋은데 그래도 좀 뭐랄까 좀 과하지 않나? 두 사람의 관계가 조금 의심스럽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
네네. 네. 네.
썸이라고 느껴질 만큼 설렌 적 있죠?
있습니다. 라고 말해야 조회수가 잘 나오겠죠? 여기까지 끊어주세요. 하나도 없고요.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. 재밌게 놀 때는 또 재밌게 노는데 샵에서는 딱 할 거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가 오래 유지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, 저는.
남성으로서 어떤 뭐 여성으로서 이런 걸 썸은 없다. 아,
좋아한 적이 있는 것 같네요. 여기까지 잘라주세요.
<laughs>
저 마무리만 빨리
그럼 하고 오세요.
아,
하고.
이렇다니까요. 잘 나가는 선생님들이.
아.
아니, 제가 사실 이제 은희 팀장님한테 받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 받고 가면은 사람들이 오늘 예쁘다 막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나 이거 소녀시대 윤아 씨 해주는 분이 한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손은 같은데 결과물은 다르지만 저랑은 완전히 다르죠. 윤아 씨는 얼굴이 하얗잖아, 마르고.
어. 음. 아니 그것보다 약간 이목구비가 다르긴 한데 언니는 <laughs> 근데 언니는 이게
근데 그러니까 윤아랑 뭐가 다르냐고요.
다 맞는데 언니?
아, 그러니까 이쁘고 안 이쁘고가 아니라 뭐가 다르냐고.
일단은 이목구비가 다르고요, 언니.
알았다고, 그건 안다고. <laughs> 피부톤 뭐 이런 거 얘기하면 돼요.
톤 다르죠. 언니는 살짝
거무튀튀?
한데 약간 조금 언니가 사실 다크가 있으신 편이에요.
<laughs> 아, 나 그리고 진짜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. 왜 메이크업 아티스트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사람이 나가서 뭐 방송을 할 수도 있고 뭐 무대를 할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랬는데 아차 싶었던 적 있어요? 아, 이거 진짜 내가 봐도 약간 실수했나? <laughs>
이건 저 근데 예전에 그냥 디자이너 되기 전인데 일단은 뭐 가수분들 같은 경우는 조명이 너무 세니까 베이스를 진짜 밝게 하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무대에서는 괜찮아요. 근데 이제 목 연결이란 걸 안 하면은 너무 이 톤이 너무 차이 나니까 이제 가끔씩 이제 뭐 팬분들이 이제 막 찍어주는 거 보면은 헉, 나 목 연결했나?
여기.
<laughs> 네, 나 연결했나?
전화를 했던 게 맞나? 막 이런 거.
진짜 그게 순간 아차 싶어갖고
아, 목폴라 입어, 목폴라. 아, 진짜.
하면서 떨렸던 순간은
떨렸던 순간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근데 이것도 이거 계속 왜 유나 언니가 왜 나오는 거야?
누굴까요?
계속 유나 언니를 처음 메이크업 했을 때.
왜? 아, 그때 떨렸다.
예. 왜냐면은 저희 그 이제 그 담당 선생님 대신해서 해드려야 되는데
아, 갑자기 딱 떨어진 거예요?
뭔가 덜컥 뭔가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순간 뭐, 헉, 나 왜 이렇게 심장이 두근두근 뛰지? 약간 이런 거.
나 만났을 땐 이런 거 없던데. 아니, 하여튼 무엇보다도 나는 유경몬이 <laughs> 13만.
네. 네.
어떻게 하면 유튜브가 이렇게 잘 됩니까? 저는 지금 큰일 났어요.
저는 이제 기우쌤이 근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분은 153만인가? 그러세요. 저희 선생님이.
아, 그럼 비법은 기우쌤입니까? 그럼 기우쌤하고 저하고 뭔가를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
말투 뭐예요? 북한 사람인 줄 알고. 비법은 기우쌤입니까?
저 연기 배웁니다, 요새 연기.
맞습니다. 아, 그 연기하면 그만 다니셔야 돼요. 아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뭐요?
언니 그 아가린가 그 아나린가.
야!
아, 연출된 상황입니다, 여러분.
아가리라니! 아이.
연출된 상황. 아, 그래서 아나리구나.
뭐랄까.
그러면 저희는 디자리네요. 디자리.
디자리.
디자서. 아, 약간 이런. 아, 저 이름 어떠세요? 디자서.
뒤져서?
디자스. 아, 좀 고민 좀 해볼게요.
되게 싫어합니다. 되게 싫어합니다. 정민몬? 정몬?
아, 저 근데 이름 한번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이거 어때요? 아나운서 이정민이니까 아! 나 이정민 이렇게. 유튜브를 그렇게 13만이나 키울 수 있었던 비결 진짜 뭐예요? 진짜 알려줘.
아, 이제 저는 딱 한 가지 꿀팁이라면 꿀팁인데, 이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많이 했는데 그러면 안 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가 중요하더라고요.
이야, 훌륭한 꿀팁이다.
이제
저도 제가 하고 싶은 거 하잖아요. 조회수가 안 나와. 근데 저분들이 하라는 거 하면은
다 그래요, 다. 네.
나와요.
조회수가 나와.
하라는 거 하면 잘 나오고.
내가 하겠다 그러는 건 다 폭망이야.
저도 그래요, 저도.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더라고요. 뭐 사람들이 댓글에 다는 거 있잖아요.
네네네.
그거에 다 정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댓글에 정답이 있다.
네, 댓글에 저는 항상 이런 게 달려요. 밝은 모습이 너무 너무 재밌고 저도 저렇게 되고 싶어요. 제가 항상 해피 해피 하니까 그 모습을 좋아하는 거면서 이제 제가 디자이너 생활하는 게 재밌는 거죠, 그 사람들은.
아,
그래서 이제 머리를 하면서 토크 토크 하면은 그게 조회수가 더 엄청 잘 나와요.
머리 하면서 하는 토크.
네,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면 괜찮죠?
오, 인스타도 되게 잘하더라고. 사실 우리가 이렇게 바쁘고 귀한 분들 시간 맞추느라 참 어려웠는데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오늘 제가 입고 온 옷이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?
네.
이렇게 네, 가장 젊어 보이려고 제가 오늘 노력을 한 거고.
네. 아침부터 카톡이 오더라고요. 얘들아, 어떤 옷이 제일 낫니?
이거 어떤,
네, 아무튼 제가 오늘 정말 주책스럽게도 우리 두 분의 귀한 금손을 빌려서 아이돌 스타일링을 <laughs> 한번
네.
네.
따라해보기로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오늘
가능은 하겠습니까? 근데 제가?
어제부터 잠을 못 잤어요.
네, 저도요.
그래서 언니.
같이 잠을 못 잤어요.
예쁘다.
이게 아이돌 메이크업이라는 거 아니야?